여기 하나 더 있잖아.
응.
음.
근처에.
얘가 쬐고 있었어.
아, 뒤졌네.
아니, 얘는 내가 죽인 애고 친구 친구 얘가 쬐던 애.
응. 온다, 파밍하러.
누나 딱 팔십사 킬 하면 돼요.
오케이.
팡팡 팡팡.
가능하잖아요. 가능하잖아요.
<laughs>
여기 그냥 이 비행기 폭파시키면 되나?
개꿀이다. 팡팡 팡.
이게 제일 빠른 방법이죠.
오케이. 볼로바 한 팀 갔어요.
네.
그리고 어제, 어제 또 생각한 건데, 산속에 막, 그, 곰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음.
곰.
<laughs> 생존 게임이잖아.
바닷속엔 상어 있고 누나?
아닌가? 어, 물고기 있고 막. <laughs> 함부로 막, 존버를 못하게 하는 거지.
아, 나 잠시만. <laughs>
그거 다 돌리려면 내 컴퓨터로는 그 얘기 못해요 그러면. <laughs>
저도요.
그럴 수도 있겠다.
사운드, 사운드. 제 앞, 제 집, 제 집 앞.
확인.
집 앞. 제가 바라보는. 어.
거기 있다고?
있어, 있어, 있어. 나온다. 기절!
나이스, 나이스.
아, 친구도 어디 있을라나?
무서운데?
야, 이러고 진짜 나오면 진짜.
어, 소음기, 소음기 있는데. 네, 소음기 먹어요, 여기. 아까 스크스.
아, 그래요?
네.
됐다.
여기 소음기 있어요.
어디?
가져갔다.
아, 이름 모르겠어.
나 먹어.
소음기, 소음기, 소음기 줄까요?
엠포?
활
엠포. 아, 뭐야, 뭐야!
어?
아, 뭐야! 아, 깜짝아.
어디에요?
깜짝아, 씨.
심장마비.
어디에요?
어디야, 어디?
여기 앞에 그 교회. 빨간 색깔 교회 안에 가야 돼요.
왜 안 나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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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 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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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
다 컷 아니야?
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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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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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카.
바꿔 바꿔.
나이스. 어.
아, 나이스.
Heal, heal, heal.
여기에 육백 있어요, 육백.
너무 무섭다.
아니에요, 누나 많이 샀어.
나이스.
아, 이, 뭐야, 이 형 수류탄이 많네? <laughs>
<laughs>
어, 수류탄이 많네? 제사 지내줘야겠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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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럽습니다.
소음기 필요하신 분 계신가요? 소음기?
저요. 저요.
소음기, 네, 소음기 있어요. 갑시다.
아,
음, 뺐어야겠다.
아, 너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
음. 제사 치는 건가요?
네.
<laughs> 이거 뛰어가도
야, 두,
응.
되겠는데요?
네, 뛰어가도 될 것 같아요. 형 편하신 곳으로 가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어, 나이스입니다. 와, 이십사 명?
타코님 죽어서 어떡해.
괜찮아요. 제 제사 지내줬어.
<laughs>
보시지 않네요.
행복해하고 있을 거야, 타코 형.
어.
아니, 두 번 저랬어야지. 왜 한 번만 저랬어?
아쉬움을 남겼어요. 꼭 형이 영혼은 같이 살아있는 것처럼.
너가 제일 변태야.
<laughs> 제가요?
응. 근데 진짜 배그는 혼자 하면은 정말 무서워.
무섭다고요?
아, 그리고 차 소리가 너무 큰 것 같아요. 차 소리만 줄여줬으면 좋겠어. 타고 있을 때 아무 소리도 안 들려.
<laughs> 맞아.
아니, 테슬라, 테슬라 한 대 넣어달라 그래 해- 해야 되겠네.
테슬라 좋다.
어, 전기자동차.
프리우스 좋다.
어, 프리우스 한 대 넣어놔야지.
가끔 낮에 배그 하면은
응.
게임에서 차 소리인지 밖에서 차 소리인지 헷갈릴 때 있어.
맞아.
<laughs>
피자 드시는데? 맛있나요?
네.
응. 아까부터 드시고 계셨어.
<laughs>
<laughs>
가시죠.
여유, 여유.
피자는.
미국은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괜찮아요. 저도 한국 안 나간 지 십사 년 됐어요.
와,
아, 진짜. 와.
음, 와우.
유일하게 아는 언어예요. 와우.
요즘에 지하철에 그거 표 끊어주는 사람이 없다면서요?
맞아요.
네.
그냥 카드 한 장으로 다 돼, 전국.
그러니까.
여긴 다 카드죠 뭐.
참 세상 좋아졌어요.
근데 음, 전차 탈 일이 거의 없어서.
근데 나는 삼성,
쏜다.
어, 쏜다.
어? 누가 쏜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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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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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위에 위에.
한 대. 아, 대각방 맞췄어야 되는데. 어, 스키 사운드, 스키 사운드.
튄다.
온다, 온다. 아, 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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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튄다.
튄다, 튄다, 튄다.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나 각이 안 나와요.
아! 어, 어, 뭐야. 어, 뭐야.
산 위에 있어.
아, 뭐야. 아, 아이씨.
보인다.
여기 있다.
위에 있어요, 위에.
능선 있는 데 있다.
나, 나이스.
오, 나이스 샷.
잘한다.
아, 살리겠다. 살리고 있거든요, 쟤네.
근데 우리 뒷각도 봐야 돼요.
네.
많이, 많이 간다.
얘네 싸우는 것 같은데.
그냥 싸운다.
오.
A few moments later.
아니,
일 평집 들어갔어, 일 평집, 일 평집. 일 평집 들어갔어요.
일 평집?
일 평집?
네, 여기 바로 앞에.
아, 오케이.
여기 앞에.
아, 거기 보고 있다고?
바로 앞에.
오케이.
네.
저 여기만 좀 계속 볼게요. 세 명, 일곱 명.
네, 거기 뒷 좀 봐주세요.
아, 오 탄, 오 탄 사십 발에 사십 발밖에 없다.
에?
몇 명 들어왔어요?
한 명인가 두 명 들어간 것 같아요.
얘네 오토바이 타고 내려가는데요? 저걸 못 잡았다고? 차도 와요.
기절.
차도 와요.
아, 아.
선생님, 저 살려주세요. 영진 선생님?
가는 중이야?
어어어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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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던졌다.
오, 뭐야, 뭐야.
<laughs>
<laughs>
일 평집에도 있어요.
아니지?
<laughs> 어우씨.
아니, 아니, 아니에요. <laughs>
아니지?
어, 뭐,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아, 네.
잘, 잘못 본 거예요.
네네네.
그런 거죠?
저 몹시 당황했습니다, 여러분. 저 사십 발에 여덟 발밖에 안 남았어요.
어, 제가 드릴게요.
내가 좀 줄게.
네.
아, 일 평집 아직 있어요?
네네네.
그 바위 뒤에도 있어. 거기 일 평집에 하나, 한 명 들어갔고 바위 뒤엔 또 다른 팀이야.
네. 아, 바위 뒤에도 있어? 오케이.
제 두 팀이 지금 같이 붙어있어.
네.
영진이가 일평집 잡아줘야 돼.
그러고 싶은데 안 보이네요?
네.
우리 뒤에, 뒤에는
수류탄 없어?
네, 수류탄이 없어요.
없어요? 뒤에?
뒤에는 없어요. 얘네 다
없어, 없어.
어?
갔어요.
없네?
네.
어, 원 좋다.
좋다, 좋다.
쟤네, 어, 뭐야? 세 명 남았어.
네.
네. 일 평집.
그러면 일평집 하나, 돌디 하나.
화염병 있으신 분?
없어요. 아까 하나, 하나, 뭔가 쏘아버려.
아, 저기 뒤에도 있다는 소리네, 그러면.
아.
나이스.
오, 나이스.
쟤 바로 죽었네요. 삼 대 이네요, 그러면.
나이스.
일 평째 끝?
어.
모르겠어요, 일평집. 아, 있다, 있다, 일평, 일평집 뒤에.
평집에 두 명이야?
일 평집에 두 명 같은데요, 그러면?
일평집. 일평집 뒤에.
아, 수류탄만 있으면 되는데. 아.
그러게요.
아, 저거 내, 내 킬인데, 이 새끼들이. 뺏어 먹었어? 없을 거야.
아, 돌 뒤에 한 명 있다, 돌 뒤에.
어, 있다.
선생님.
일평집 둘, 일평집 둘, 일평집 둘.
어, 돌 뒤에 두 명. 다 나왔어요.
확인.
어, 자라님 양각.
봤어요?
차라리 승부 보는 게 낫지 않나?
어, 나이스.
하나 기절.
나이스.
오케이.
두 명 남았어요.
째주세요. 째주세요. 제가 갈게요.
일평집 뒤에. 돌뒤 기절. 일평집 있어요?
잡아, 잡아, 잡아.
개피야, 개피.
계속 잡아, 일단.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야, 씨.
와.
또 나만 죽었네.
와.
우리 타코 형 오늘도 치킨 못 먹었어요, 혼자.
이렇게, 나도 죽었어.
<laughs>
야, 또.
나